때는 1974년 8월 18일 미루나무를 제거하던 미군 간부 2명이 북한군에 의해 살해당하는 사건이 발생한다. 이 사건을 미군이 항의하자 북한 측은 미군이 나무를 자르는 것을 보고 제지하려고 한 것뿐이었는데 갑자기 미군이 도끼를 던졌다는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한다. 항상 북한의 도발과 침략에 대비해 철모와 군화를 집무실에 두던 박정희 대통령은 말도 안 되는 보고를 받자마자 미친 개는 몽둥이가 약이다라며 즉각적인 대응을 지시한다. 이에 박정희 대통령의 명령을 받은 수요단 소속 64명은 북한군 초소 4개를 파괴하고 북한군 초소에서 도끼와 소총을 들고 도끼만행 사건에 대한 시위를 한다. 또한 미군도 폴버니언 작전을 벌였지만 한국군이 적극적 행동에 나선 것에 비해 다소 소극적인 대응을 한다. 그러자 김일성은 박정희 대통령의 강경한 대응에 판문점 사건에 대해 유감스럽게 생각한다며 꼬리를 내리며 그렇게 제2한국전쟁 발발위기는 박 대통령의 즉각적인